지금 제사 차 한류가 시작되어 세계로 퍼지고 있습니다. 육 개월 전만 해도 이제 한류는 끝났다는 우려의 말들이 많았는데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 사 차 한류는 지난 그 어떤 한류보다도 강력한 전투력을 지니고 있어 이전보다 훨씬 더 커다란 인기를 더 긴 기간 동안 누리게 될 것이며, 그로 인해 대한민국은 아시아는 물론이며 이제 미국을 포함한 서양에서도 마치 탑 연예인 같은 최고의 인기 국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일, 이, 삼 차 한류와 현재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제사 차 한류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제일 차 한류는 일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대략 천구백구십구 년 한국 영화 쉬리가 일본에서 히트를 치며 거의 최초로 당시 아시아의 문화 초강대국이었던 일본이 한국의 작품에 처음으로 반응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옆나라 한국에서 신비하리만큼 매력적인 일본 연예계 역사에 길이 남을 만큼 섹시한 한국 왕자 두 명이 일본 열도에 상륙합니다. 겨울 연가의 배용준과 아이리스의 이병헌, 욘사마와 견사마, 줄여서 용변사마가 일본의 아줌마들의 영혼을 사로잡아 버립니다. 두꺼운 목도리 두르고 연기하던 욘사마는 갑자기 몸짱이 되어 화보를 발매하고, 견사마는 또 아무런 맥락도 없이 갑자기 가수가 되어 도쿄, 오사카, 나고야, 후쿠오카 등 사 개 도시를 돌며 오만 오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도쿄돔을 견을 외치는 일본 아줌마들로 빈자리 없이 꽉 채우는 신비한 능력을 보여줍니다. 용변사마로 시작된 엄청난 한류에 일본 연예계가 어리둥절하고 있던 때 갑자기 한국에서 또 하나의 킬러가 조용히 도착합니다. 그 킬러는 놀랍게도 작은 체구를 가진 십오 세 소녀였습니다. 보아였습니다. 참여가 아닌 이 구역을 접수하러 왔다는 당당한 눈빛과 완벽한 안무, 그리고 끝내주는 곡으로 무장한 완벽한 킬러 보아는 대한민국이 한여름밤 달콤한 꿈 같던 월드컵 게임을 치렀던 이천이 년 마치 절대 침투할 수 없는 두꺼운 철로 만든 벽으로 세워진 성처럼 공고했던 일본 연예계에 혼자 몸으로 침투하여 아주 작살을 내버립니다. 그 작고 어린 여자아이가 부르는 그 환상적인 노래와 일본에서는 볼 수 없었던 놀랍도록 공격적이고 세련된 안무들에 일본인들은 마음을 빼앗겨버렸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그때 보아는 정말 멋있었습니다. 당시는 한국의 영화계와 방송계 그리고 음악계 모두 일본 영화를 수입하고 공부하고 일본의 히트 가수들의 노래가 젊은이들 사이에서 불려지고 유행되던 그런 때였습니다. 말하자면 아직 여러모로 부족했던 한국의 대중문화는 훨씬 앞서 있던 일본의 대중문화를 동경하고 수입하며 빠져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조그만 여자아이 한 명이 혼자 일본으로 날아가서 각종 차트의 일 등을 휩쓸어버리며 일본 대중문화계를 혼자 완전히 박살을 내버린 것입니다. 보아 노래 중 제가 제일 좋아하는 넘버원을 부르며 실제로 일본의 넘버원 가수가 되어버렸던 보아는 정말 짱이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언제 들어도 참 명곡인 보아의 넘버원을 자주 듣습니다. 몰래. 용변사마와 보아가 일본 연예계를 평정해버리자 이게 도대체 뭔 일인가 하며 당황하고 있던 일본 연예계에 한국은 다시 한번 무서운 킬러들을 보냅니다. 제이 차 한류입니다. 이번엔 여자보다 더 예쁘장한 잘생긴 보이들입니다. 용변사마가 일본 아줌마들 담당이었다면 동방신기는 일본 소녀들의 마음을 데뷔와 함께 단번에 훔쳐버립니다. 일본인들은 놀랍니다. 어떻게 남자들이 이렇게 예쁠 수 있지? 한국 남자들은 어떻게 이렇게 마치 만화처럼 멋지고 러블리할 수 있지? 하며 위로는 용변사마가 아줌마들의 지갑을 꽉 잡고 있었고 아래로는 동방신기가 일본에서 제일 큰 콘서트장들을 꽉꽉 채워가며 완전히 평정을 해버립니다. 당시 일본 연예계는 완전히 한국 천하였습니다. 이렇게 일본의 여자 소비자들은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고 이제는 일본 남자들을 공략하기 위해 한국에서 또 제삼 군 킬러들을 보낼 준비를 합니다. 눈을 뗄 수 없는 무시무시한 예쁨과 가사를 몰라도 저절로 따라 부르게 되는 중독성 강한 노래로 무장한 한국 킬러들이 무더기로 일본에 상륙하게 됩니다. 카라, 소녀시대, 투애니원, 원더걸스, 티아라가 연이어 일본에 상륙하며 당시 일본 인기가수 차트는 상위 일 등부터 오 등까지 거의 모두 한국 가수들이 순위를 다투게 되는 희한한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들 소녀 킬러들은 단번에 일본의 아저씨들과 소년들의 마음을 완전히 빼앗아버려 일본은 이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 코리아에 푹 빠져버립니다. 그리고 그 여파로 한국 음식점, 패션, 화장품, 특히 한국식 화장법이 커다란 유행이 됩니다. 제가 봐도 우리 한국 여자들 정말 예쁩니다. 서양의 멋진 모델과 비교해봐도 저는 한국 여자들이 훨씬 더 예쁘고 매력적입니다. 게다가 꾸미는 능력까지 엄청 뛰어나서 외국인들이 한국의 번화가, 즉 강남역이나 홍대 같은데 처음 가보면 그냥 길거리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한국 여자들 중 거의 대부분이 상당한 미녀들이라는 사실에 놀라곤 합니다. 그분들이 제게 관심이 없어서 조금 서운하기는 하지만 사랑합니다. 트와이스와 비티에스가 이천십칠 년 일본에 상륙하며 제삼 차 한류가 시작됩니다. 특히 일본의 젊은이들은 트와이스의 티티 안무에 빠져버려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되며 이후 세븐틴과 아이콘이 상륙하며 일본은 다시금 한국에서 온 제삼 세대 아이돌에 완전히 빠져버립니다. 이전까지는 일본과 동남아 시장에서 인기를 끄는 것에 만족했던 한류는 제삼 차 한류부터는 그 높디 높은 벽을 넘어서 세계 연예계의 본토인 미국 시장을 공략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공합니다. 그것도 말도 안 되게 엄청나게 끝판왕으로 성공합니다. 비티에스의 활약에 대해 설명하려면 제 입과 여러분의 귀가 너무 아파질 것이고 또 모두들 이미 잘 알고 계실 테니 생략하겠습니다. 최근에는 블랙핑크가 유튜브에서 How'd You Like That 신곡 뮤비로 최단 시간 일억 뷰를 기록한 가수가 되었습니다. 딱 삼십이 시간 만에 일억 뷰를 돌파한 것입니다. 종전 최고 기록도 비티에스의 작은 것들을 위한 시였고 그 전에도 거의 대부분 싸이를 비롯한 한국 가수들이었습니다. 이제 한국 가수들은 미국을 포함한 세계 최고 가수들과의 경쟁에서도 손쉽게 이겨버리는 꿈같은 경지에 올라버렸습니다. 한국 가수들의 영상 아래 달리는 댓글들도 거의 다 영어입니다. 그리고 모두가 잘 알다시피 기생충이 뜬금없이 아카데미 작품상을 수상하게 되며 영화계에서까지 한국은 탑을 찍습니다. 이제 한류는 아시아의 돌풍이 아니라 글로벌급 현상이며 범지구적 센세이션입니다. 음악계에서는 빌보드 일 위를 찍고 영화계에서도 아카데미를 평정하며 이게 정말 현실이냐 싶을 정도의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한류는 이번엔 웹툰과 넷플릭스에서 다시금 제사 차 한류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며칠 전 올렸던 제 다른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지금 한국 드라마들이 넷플릭스 탑 순위들을 싹쓸이 하고 있습니다. 아시아뿐만 아니라 킹덤 같은 경우는 수만 개의 컨텐츠가 있는 넷플릭스 세계 전체 순위에서 팔 위에 랭크될 정도로 넷플릭스가 한국에서 제작한 컨텐츠들은 세계 모든 곳에서 최고의 흥행작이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하나의 한국 드라마를 보고는 또 다른 한국 드라마를 찾게 되고 그것을 보고 나면 또 다른 한국 드라마를 찾는 현상, 한번 빠지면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한드 개미지옥 같은 상황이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진짜 너무 재미있고 작품의 퀄리티가 높기 때문입니다. 특히 킹덤 같은 경우는 내용도 내용이지만 그 가시나 옷들 그리고 화면에 등장하는 한국의 풍경이 너무도 아름답고 신비롭습니다. 도깨비의 경우 그건 드라마를 가장한 영상미 아트입니다. 인간 수업은 다른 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한국적이며 상당히 현실적인 사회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물론 해외에서도 지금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지금 엄청난 투자를 하며 작년보다 더 많은 수의 한국형 오리지널 드라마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많은 수의 제이, 제삼의 도깨비, 이태원 클라쓰, 사랑의 불시착, 그리고 대장금 같은 명작들이 곧 무더기로 넷플릭스를 통해 세계인들에게 서비스될 예정이며 그때는 지금까지 세계 모든 국가에서 미국 헐리우드의 영화를 소비했던 것처럼 세계 곳곳의 거리에서 한국 가요가 들려오고 넷플릭스로 한들을 보는 것이 아주 당연한 일상처럼 되는 날이 곧 찾아올 것이라고 저는 혼자 예상하고 있습니다. 웹툰의 경우 한국의 또 다른 엄청난 파괴력을 지닌 전략 무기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그 인기는 과거 전성기 때 일본의 만화들이 누렸던 것과 비슷하고 또 전성기 시절 주윤발과 홍콩 영화가 아시아에서 누렸던 그 시절의 엄청난 인기를 능가하는 수준의 돌풍을 지금 일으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웹툰들은 현재 구글 플레이 앱 마켓 만화 부분에서 무려 백여 개국 이상에서 일 위를 모두 싹쓸이 하고 있습니다. 만화의 종주국이나 다름없는 일본에서도 네이버 웹툰과 카카오 픽코마가 일본 앱스토어 만화 순위에서 일 위와 이 위를 엎치락 뒤치락하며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이건 진짜 무서운 한류입니다. 만화와 애니메이션 초강대국이었던 일본이 한국의 신개념 만화 포맷인 웹툰의 침투에 제대로 된 방어 한번 못한 상태로 완전히 점령당해버린 상황이며 전문가들에 의하면 한국과 일본은 만화의 디지털 갭이 대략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본이 이 신개념 만화 시장인 웹툰 시장에서 한국을 따라잡을 확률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한국 웹툰은 이미 일찌감치 동남아 시장도 접수했습니다. 현재 태국, 말레이시아, 베트남, 싱가포르, 그리고 인도네시아에서 라인 웹툰, 우비코믹스, 코미코 이렇게 한국의 웹툰들이 일, 이, 삼 위를 모두 차지하고 있으며 다른 한국 웹툰들 외 이렇다 할 경쟁자들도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세계 웹툰 시장은 엄청난 속도로 커지고 있으며 이천십육 년 일본에 진출한 카카오 픽코마의 경우 지난 이천십칠 년 매출이 전년 대비 열네 배나 뛰었을 정도로, 그리고 네이버의 경우 일본에서 월 정기 구독자가 무려 천오백만 명이나 될 정도로 현재 약 일조 삼천억 규모인 세계 웹툰 시장은 한국이 완전히 장악한 상태입니다. 이번 사 차 한류가 특히 일본의 입장에서 보면 진짜 무서운 이유는 이렇습니다. 삼 차 한류가 아직도 거의 풀 파워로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사 차 한류가 밀려 들어오는 상황이기 때문이며, 또 지금 한국의 여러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은 제이의 비티에스를 만들기 위해 엄청 센 글로벌용 아이돌들을 대기시켜놓고 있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한국은 세계 아이돌계의 정상을 완전히 평정한 상태인데 앞으로 새로운 아이돌들이 진출하며 세계 최고 순위를 한국의 아이돌들끼리 경쟁하는 모습을 곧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케이팝과 K드라마 그리고 K웹툰까지 무더기로 총공세하게 되어 이번 사 차 한류는 전에 없던 강력한 태풍을 아주 오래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돈 많고 잘 나가던 일본의 엔터테인먼트 사업이 지금 한국에게 상대조차 안 되는 한심한 수준으로 떨어진 이유는 이렇습니다. 일본은 내수 시장이 큰 나라입니다. 그래서 일본 내에서만 소비가 되어도 회사들은 충분히 큰 수익을 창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엔터테인먼트들은 아예 외국에 진출할 생각을 하지 않고 자국 내에서만 자국 국민들을 대상으로 한 컨텐츠만 만들다 보니 마치 빛의 속도로 진화하는 디지털 시대에 지극히 농경사회적인 아날로그 방식만을 고수하며 성장이 멈춰버린 것입니다. 일본의 연예계는 너무 말라 손실될 근육이 아예 없는 사람들처럼 글로벌 아이돌 전투에서 이제는 경쟁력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경우 보아는 일본에 진출할 때 일본어는 물론 영어까지 거의 완벽하게 무장하여 모든 능력치를 완전히 몰빵한 상태였던 것처럼 한국은 일찌감치 글로벌 마인드로 컨텐츠를 기획해 왔기 때문에 아시아는 물론 미국을 포함한 세계 전체 무대 어디에 내놓아도 극강의 경쟁력을 보여주는 것이며, 또 그래서 일본 내수 시장에서조차 일본 콘텐츠와 한국 콘텐츠가 맞붙으면 그동안 아무런 발전도 혁신도 없었던 일본 콘텐츠나 가수들은 글로벌급으로 철저히 무장한 한국 콘텐츠와 가수들에게 그냥 발려버리는 것입니다. 대학생하고 유치원생의 싸움처럼 아예 상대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노래의 음악적 우수성이나 한국 아이돌 모두 겁나 예쁘고 잘생긴 것, 그리고 그 매력적인 아이돌들이 노래와 춤, 게다가 외국어까지 거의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갖춘 무시무시한 실력들은 차치하고 우리 아이돌들 칼군무 보면 그냥 입이 딱 벌어집니다. 꽃이 너무도 예쁜데 향기까지 끝내주는 경우처럼 우리나라 아이돌들은 그냥 되게 잘하는 것이 아닌 완벽을 목표로 철저하게 기획되고 훈련된 완벽한 아티스트들입니다. 역사상 가장 강력한 전투력으로 무장한, 그리고 지난 이십 년간 수많은 시도와 발전으로 끊임없이 진화해온 제사 차 한류는 이제 막 시작 단계에 있습니다. 앞으로 그것이 얼마나 대단한 파괴력을 보여줄지에 대해서는 알 수 없으나 제 개인적인 예측이자 바램을 말해보자면 최근 사태로 비약적으로 높아진 대한민국의 국격 그리고 위상과 함께 한국 드라마와 영화 그리고 한국 아이돌들을 무기로 대한민국은 세계인들의 눈과 귀를 독점하게 될 것입니다. 예전에 미국이 총과 미사일이 아닌 먼저 코카콜라와 리바이스 청바지를 무기로 다른 나라들을 문화적으로 먼저 침투하고 점령했던 것처럼 앞으로 대략 오 년 후 정도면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명실공히 지구 최고의 스타 국가가 되어 있지 않을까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 바람이 꼭 현실이 되기를.